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천국 백성임을 어디에서든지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멘.
또 그러한 삶을 넉넉히 감당하고 싶은 마음에 이 자리에 모였사오니 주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훈계하시고 이끄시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제가 마스크를 벗고 해야 됩니다.
네. 네.
좀 외모도 좀 알려드리고. <laughs> 왜냐하면 지난주에 좀 강의를 여러 번 다녔더니 얼굴에 막 발진이 나갖고
<laughs> 맞아요. 음. 네.
어제 아침에 이제 거의 다 났고 아직 조금 남아 있는데 그냥 마스크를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제 비말하고 또 안에서 자꾸만 열기가 있으니까는 이게 얼굴에 뭐가 많이 나더라고요.
맞아. 내가 예. 예.
그래갖고 의사가 하지 말라 그래갖고 요즘에 하나님 말씀보다 의사 말을 더 잘 들어야 되갖고. <laughs>
<laughs> 낫는 방법은. 아이고 재밌어.
자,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8페이지.
사도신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비하, 낮아지심, 비천,
음. 예.
그래서 이제
예.
우리 대한민국 개신교에서 있지 아니한 부분, 그리스도께서 음부에 내려가셨다까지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음.
이 시간에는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높아지심, 승귀에 대해서 부활부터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특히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부활에 대한 이 내용이 성경에서 그 어떤 내용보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고맙습니다. 좀 더 자세히 할 수 있는 데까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부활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저희들이 잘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기독교가 생기면서 이제 구약에 있었던 여러 가지 유월절이며 그 다음에 초막절이며 수장절이며 하는 그런 이스라엘에서 지키는 그런 3대 절.
아니, 저번 주 거 강의 양이 없다고 혹시 있으시면 말해주세요.
네.
말이 끊일 것 같아.
네. 저희도 없는데.
여기 뒤에 호치키스로 찍은 거라 조심하셔야 돼요.
아,
또 못 받으신 분 있으십니까? 딱 3장 남았는데.
딱 맞네.
그런 이스라엘에서 절대적으로 이제 유대인들이 지키던 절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사 제도도 있고, 그런데 이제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구약에 있었던 이제 율법이며 그런 절기들이 폐하여졌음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나 고린도전서 15장이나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는 그거를 이제 은유적으로다가 말씀하신 부분들이 뭐냐면은 요한복음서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절기들이 등장하면서 예수님께서 거기에 하나의 사건과 인물을 들으면서 그 구약시대 때 있었던 여러 가지 절기들이 당신을 통해서 완성되었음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절기들은 필요하지 않고, 특별히 요한복음 6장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여야 되는데 하나님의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일을 믿는 것이 곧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천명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믿음의 옴으로 말미암아 구약시대 때의 모든 율법과 제사들과 절기들이 다 폐하여졌다라고 선언하고 계시죠. 그것을 아주 단호하게 단도직입적으로 선언하는 것이 히브리서입니다. 구약에 있는 모든 제사와 절기들과 율법들은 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형으로서 실제가 아니라 그림자이고 예수님이 그것을 완성하신 실체이시다 라고 선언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 있었던 모든 그런 율법을 통해서 제정된 절기들이나 제사들은 다 이제 폐하여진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가장 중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곧 교회 시대이고, 믿음은 곧 성령 시대이고, 믿음은 곧 은혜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가야 너희한테 유리하다라는 것은 보혜사 성령이 오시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한 것은, 그것은 어떤 그런 실체적인 그런 면에서 있고, 우리에게 궁극적인 목적은 성령이 오셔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서 그들의 마음에 믿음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성령이 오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믿는 자들이 거기 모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이 오셔서 좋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로 믿는, 고백하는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야 성령이 오시는 게 좋은 것이다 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부활의 삶이 무엇인지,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그다음에 신약시대의 성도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지, 종말론적인 삶이 무엇인지, 에 상관된 모든 것이 다 이 부활 후에 성도들의 삶의 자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의 의미를 모르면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부활의 의미를 모르면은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부활의 의미를 모르면은 종말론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부활의 의미를 모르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에 나오는 것들은 다 가짜입니다. 왜냐하면은 고린도전서 15장 읽어보시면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다 헛것이라고 했고, 또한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다 거짓말쟁이고 가장 비참한 자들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후로도 계속 말씀드리겠지만은 부활은 기독교의 목표이며 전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다 거짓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활이 없으면 복음도 가짜가 되는 것이고, 부활이 부정되면은 여러분이나 제가 사도 바울의 고린도전서 15장에서 고백한 대로 거짓말쟁이가 되고 가장 우리가 불쌍한 자가 되기 때문에 이 부활이 그리스도의 생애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성도가 바라는 신앙의 삶에서 가장 핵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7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 <clears throat> 승귀라고도 말씀하시죠. 죽음으로부터의 육체적 부활. 그러니까 사도신경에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이렇게 옛날 사도신경에는 이렇게 고백이 되어 있죠. 저희는 이제까지는 그리스도의 비하, 즉 낮아지심에 대하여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루터파는 그리스도의 음부 강하를 시작하여 그리스도께서 높아지셨다고 하지만 이는 잘못된 것입니다. 루터파의 주장이 뭐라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음부로 내려가셨을 때 음부로 내려가신 그 목표가 음부에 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음을 선포하러 가셨다라는 것이 루터파의 음부 강하론 교리입니다. 근데 그 교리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이죠.
저번 주에 다 저희가 결론 부분에서 5가지의 음부 강화론에 대한 이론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 중에서 어떤 것을 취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승리와 회복은 사탄으로 말미암아 들어온 죄로 인하여 발생한 죽음을 정복함으로 찾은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이 땅에 죄를 들여온 것은 사탄입니다. 사탄이 천상에서 하나님을 배반한 그 사탄이 이 땅에 자기 추종자를 데리고 와서 사람을 유혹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도 하나님에게 대항하는 죄를, 불신하게 하는 죄를 짓게 만들었죠. 그래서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단절. 그래서 네가 이 과일을 먹으면 정녕 죽는다. 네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죽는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면 죽는다. 라는 그 말을 듣고도 인간이 죄를 범했죠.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죄가 들어왔고 죄의 삯이 결과가 사망이기 때문에 이 땅에 사망을 들여오게 한 것은 죄이고 죄를 만든 것은 사탄이기 때문에 이 사탄이 이 땅에 사망을 데리고 온 것이죠. 그래서 이 사탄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죽지 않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 죽음을 정복하는 것이 곧 죄를 정복하는 것이고, 죄를 정복하면은 곧 사탄을 이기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와 절정은 죽음인데, 그렇죠. 죄의 결과와 절정은 죽음인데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다시 사심은 죄의 세력을 정복하시고 사탄에게 완전히 승리하셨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타탈레테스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내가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찾아오게 되는 결과론적인 것, 즉 죽음, 저주죠. 저주. 그 저주를 내가 다 담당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사심은 죄의 세력을 정복하시고 사탄에게 완전히 승리하셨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다른 말로 하면 죽음을 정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의 근본이며 뿌리이며 원흉이며 우두머리인 사탄을 무저갱에 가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무저갱은 음부하고 좀 다른 것이죠. 얘기했던 대로 게헨나라는 그 지옥을 이제 다른 말로 하는 것이 이제 무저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사도 바울의 로마서 1장 4절에서 성결의 영, 성령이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제가 여러 차원적인 면으로다가 그동안 다양하게 말씀드렸었는데 그 핵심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문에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라는 것은 누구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고 부인해서도 안 되도록 전능하신 능력으로 선포되었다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러니까 제가 너 이거 약속 지켜야 돼 하는 그것하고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어떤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약속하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누구나가 다 지켜야 되지만은 그에 따른 지키지 않았을 때, 대통령의 말을 지키지 않았을 때와 제가 한 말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제가 한 말을 안 지켰다고 누가 감옥 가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대통령의 한 말에 대해서 지키지 않으면은 아주 엄한 벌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라는 것은 전능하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선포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만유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창조주, 절대 권력자, 유일무이하신 그 절대한 유일하신 그 능력으로다가, 전능하신 능력으로다가 선포된 거예요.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 땅에 있는 수천 년 동안 흘러나왔던 모든 권세자들의 능력을 다 합쳐도 안 되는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선포된 거예요. 얼마나 위대한 능력입니까? 안 놀라우세요? 그 능력으로 선포된 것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라는 선포라는 거예요.
아멘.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대통령의 말을 안 듣고 부인해도 감옥 가는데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선포한 것을 믿지 않고 부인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옥 가야지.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라니까. <laughs> 네, 여러분 감이 안 오시네. 이게 얼마나 위험하고 무섭고 공의가 담겨져 있는 것인지 상상이 안 되는 거야. 상상이.
가봐야 안다는.
안 그렇다는 거죠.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그리고 이 구절에서 선포되었다는 것은 호리조예요. 호리조. 호리조로서 명확하게 표시하셨다라는 거예요. 명확하게. 더 나아가서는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다른 모든 것들과 구별하여 볼 수 있도록 명확한 줄로 경계선을 만들어 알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이제 demonstration 하고 막 시위하면은 폴리스 라인이라고 딱 쳐서 이 선을 넘어오면 안 됩니다라고 딱 쳐놓지 않습니까? 그 경계선을 넘어가면 뭐 벌금도 내고 구치장에도 갇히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그 법이 약하죠. 뭐 국회의원은 넘어가도 한번 봐주고 힘 있는 사람이 넘어가도 봐주고 그러지만은 미국 같은 이런 선진국에서는 국회의원이 그 선을 넘어가면은 벌금이 더 심해. 힘 있는 놈이 넘어가니까는 너를 따르는 사람도 많을 테니까는 벌금을 더 내야 된다 그래갖고 벌금이 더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폴리스 라인 딱 쳐놓으면은 이 선을 절대 넘으면 안 돼 라고 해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경계선을 딱 쳐놓은 거야. 딱 쳐놔갖고 누구나가 볼 수 있는 경계선을 딱 쳐놔갖고 그 가운데 예수님을 딱 세워놓고 예수는 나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다 라고 누구나가 볼 수 있도록 경계를 딱 쳐놓은 거야. 누구나가 볼 수 있도록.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처럼 예수님을 딱 중앙에 세워놓고 이는 내 아들이며 그리스도 구세주다 선포를 했어요. 그러면서 쫙 줄을 쳐놓은 거지. 이렇게 경계선을 쫙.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멘.
안 보일 수도 없고 못 들을 수도 없어. 볼 수 있게 경계선을 다 깨달을 수 있게 다 해놓고 거기다가 선포까지 딱 하신 거야. 내 아들이며 그리스도다. 믿으면 구원이요 믿지 않으면 너희들 영벌에 처한다라고 딱 선포를 해놓은 거야. 그런데도 안 믿어. <laughs> 안 믿어. 이게 지금 로마서 1장에 있는 4절에 있는 그 말씀의 의미라는 거예요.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선포되었다. 근데 부인한다고? <laughs> 예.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인정하고 부정하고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들 되심을 부인하는 자들은 반드시 영벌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힘으로, 전능하신 그 권능으로, 절대 유일하신 그 권력으로다가 선포를 했는데, 그리고 높이 들어서 누구나가 다 알 수 있도록 경계선을 쳐놨는데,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이는 내 아들이다 라고 했는데 안 믿어. <laughs> 안 믿어. 못 믿어.
이게 그 뜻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성령을 통하여 명확하게 알게 하셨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삶과 모든 사역이 전적으로 완전하게 옳다는 하나님의 선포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이 땅에서 하신 사역들이 하나라도 잘못된 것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그를 당신의 아들이라고 선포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은 죄와는 전혀 무관하신 분이고 죄와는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죄의 어떤 흠집이 있는 그것을 가지고 당신의 아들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고 선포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잖아요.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무흠하고 무결하신 그 보혈의 공로로다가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고 계시지 않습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15장 14, 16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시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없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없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초석이며 가장 중요한 역사적이며 영적인 사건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으셨다면 그는 우리의 구세주도 메시아도 즉 그리스도도 아닙니다. 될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그리스도가 되시었습니다. 이는 곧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다는 바울의 증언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15장 20절에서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죽었다라는 성도들의 죽었다, 신앙인들이 죽었다라는 것을 잠잔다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특히 데살로니가서에서 그렇게 죽은 성도들을 향해서 잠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잠잔다는 것이 그냥 이렇게 쉬는 것이 아니라 신학적인 의미로다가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복음 16장에 의해서 17장에 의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면 그들이 곧 영생을 얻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면은 그는 곧 영생하는 존재가 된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 속에 이제 유입이 되었으니까 그 살아있기 때문에 육체적인 죽음은 뭐냐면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완성된 그 하나님의 나라, 낙원에 이르게 해야 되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지 일상적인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죽음, 완전히 모든 것이 끊어져서 단절돼서 없어지는 그런 관계로 사도 바울은 보지 않습니다. 잠깐 쉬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는 두 번째 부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첫 번째 부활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2장에 있는 말씀대로 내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리셨으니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첫 번째 영적인 부활이 일어났죠. 이것은 가시적인 부활이 아니라 비가시적인 영적인 부활을 얘기하는 거야. 이것이 첫 번째 부활이죠. 그러니 첫 번째 부활을 한 사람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육체적인 죽임을 당해서 잠자는 시대가 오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시게 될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시적인 부활, 두 번째 부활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이 두 번째 부활의 증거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다. 그분이 우리에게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열매라는 단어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다가 적용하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가 있으면 무엇이 있어요? 반드시 두 번째가 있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유월절 때 보면은 유월절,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와서 시간이 지나고 이제 하나님께서 법을 제정하셨을 때 뭐라 그래요? 너희들은 유월절을 7월 첫 번째 14일이 지난 다음에 너희들은, 그러니까 첫째 달 14일이 지난 다음에 너희들은 유월절을 지켜라. 그리고 나서 3일 후에 뭐 하라 그랬습니까? 첫 번째 난 이삭을 나에게 바쳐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있어요? 제 말이 성경에 있습니다. 유월절을 지나고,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와서 14일이 지난 다음에 유월절을 지난 다음에 3일 후에 너희들은 나에게 첫 이삭을 바치라 라고 얘기합니다. 첫 이삭. 네. 이건 맥추절도 아니고 수장절도 아니고 첫 번째 절기도 있기 전에 3일이 지나면은 나에게 첫 이삭을 바쳐야 할 것이다. 그래서 유월절이 뭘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이 그날 문설주에 피를 발라서 넘어갔다 해서 피를 바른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구원을 얻는 표시로서 유월절이 지어진 것이잖아요. 그리고 이 유월절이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이 상징하는 그 어린 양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피를 바르셨어요. 근데 3일 후에 뭐예요? 첫 이삭을 바치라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3일 후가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이삭이 뭡니까? 첫 추수된 걸 바치는 게 뭐예요? 열매잖아요, 열매. 그러니까 그 3일 후에 그 이삭, 추수된 그것을 나한테 하나님께서 3일, 유월절이 지난 후 3일 후에 바치라는 것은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첫 열매가 누가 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이 절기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위해서 예수님 하나님께서